이렇게 건드려야 할 것 같은데.
어, 아니야, 아니야.
어!
충분히 걸어.
왕 대박.
아저씨 근데 얘 떨어져서 죽을 것 같아.
마지막에 소리 지른 걸로 완벽.
아저씨 얘 떨어져요.
아저씨 넓적 사슴벌레인가?
안 떨어져, 안 죽어.
아 몰라. 눈 여기에 달려있네.
어디?
응. 귀여워. 어 진짜.
야, 얘 다리 끼었는데 여기? 다리 낀 것 같은데?
어디? 어 진짜인데?
다리 낀 것 같은데?
아저씨 들어주세요.
얘 다리 낀 것 같은데?
아저씨.
끼었어요.
이 핑크?
아, 안 끼었다, 다행히. 아저씨 얘 죽을 것 같아.
다현아, 자, 만져봐. 괜찮아.
무섭습니다.
자,
아저씨 저 풀밭으로 해주세요.
저 들어보고 싶은데. 들어보고 싶은데 어떻게
아저씨.
자, 이게, 이게 잡으면 돼.
드나요? 하빈아, 나 이걸로 사진 좀 찍어줘.
아저씨 불빛 좀 비춰주세요, 앞에.
자, 불빛.
와, 케이스가 왜? 케이스 같다. 호다,
잠깐만요, 아저씨.
호다현이 좋아할 만한 케이스인데요.
음.
아, 무서워. 하연아, 잠깐만 가만히 있어.
빨리. 뚜뚜뚜루두루두루두루.
나 손톱을 가, 계속 간지럽게. 아, 평하게. 왜? 어, 하연아, 잠깐만.
다현아, 괜찮아, 만져봐.
응?
음, 만져도 돼, 이거?
응?
몸을?
만져도 돼.
아니. 야생에서 보는 거. 아, 언니, 언니 찍어야 해, 사진.
응.
끼요?
언니 지금 내가 사진 찾고 있어요.
어, 뭐야 이거 신호.
하연이가 잡은 것 같아. 응. 엄마 놀라는 거 아니야?
야!
잡아서? 어, 됐다.
사슴벌레다 이러는 거 아니야?
아저씨, 잠깐만요.
그거 무슨 느낌이야?
응, 딱 뭐가 약간 간지러워, 손톱이.
딱딱한 과자 느낌이야.
딱딱한 과자 느낌.
아!
아, 움직이는데 움직여.
하연아, 여기 봐. 이, 웃어.
이 웃다. 아, 간지러, 간지러!
하나 그냥.
빨리 해줘.
됐어.
하연아, 이상하게 됐어.
아씨, 망했는데?
하연아, 아저씨.
다음부터 다시 한번. 아, 어떡해!
아저씨 다시 들어주면 안 되나요? 아저씨 다시 들어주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아저씨 다시 들어주면 안 되나요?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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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들어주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아빠.
다현이가 들어줘, 다현이가.
아저씨 다시 들어주면 안 되나요?
다현이 들을 수 있어? 들어줘?
무서워.
하연아, 됐어. 야.
이렇게 해서 곤죽 채지.
네. 예, 들을 수 있어?
음.
다현이 할 수 있어?
아, 무서워.
오, 잠깐만.
야! 얘 뒤집하려고 하면 어떡해.
얘
맞아. 생명도 소중해.
아저씨, 아저씨, 어떡하지?
어떡해. 다시.